영어 공부하다 보면은 빈도부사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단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예문과 함께 공부합니다. 일단 여러분, 이 빈도부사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가면 됩니다. 바로 횟수를 나타내는 것이 빈도부사다. 예를 들면은 항상, always, 가끔, sometimes, 자주, often 이런 단어들을 의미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나오는 이 표현이 나는 항상 여기서 커피를 마신다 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은 항상 하면은 여러분 always, always가 되겠죠? 그럼 한국말이랑 비슷해요. 나는 항상 마신다. 마신다, 항상. 여러분 어떤 게 더 듣기 편해요? 나는 항상 마신다. 나는 마신다 항상. 항상 마신다가 듣기가 더 편하죠? 이렇게 가시면 돼. 그래서 always drink 됐습니다. 이제 자, 빈도부사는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비동사 뒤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어차피 이렇게 외워봤자 내가 말할 때는 이게 안 답니다. 그냥 어떻게 한다? 나는 항상 마신다가 좋아요? 나는 마신다 항상이 좋아요. 어, 항상 마신다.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 앞에다가 조동사를 써도 똑같이 갈 수가 있습니다. 동사 앞에만 쓰면 돼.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항상 여기서 커피를 마셔. I 마신다 coffee 여기서. 문장 만들면 I always drink coffee here. Always 항상이란 뜻입니다. 그는 종종 재택근무를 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종종이라는 의미는 자주라는 뜻입니다. 자주는 often. T 발음을 발음해도 되고 often 해도 되고 often 해도 됩니다. 자, 재택근무하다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집에서 근무하는 겁니다. 그러면 work, work 일하는 거죠. 어디로부터? 집으로부터. From home. 요게 재택근무하다라는 동사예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그는 종종 재택근무해. 시작.
너무 잘했어요. He often work from home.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얘입니다. 자, he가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work라고 하면 안 되고 works. 삼 인칭 단수니까 요거를 꼭 맞춰줘야 돼요. 가끔씩 보면은 sometimes 이렇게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가 s니까 이 뒤에다가 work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상관없어요. 얘는 단어고 얘가 진짜 동사니까 이 he가 삼 인칭 단수일 때 s를 붙여야 된다는 거. Sometimes 나와도 works s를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녀는 가끔씩 아주 피곤한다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피곤해 라고 하면은 항상 외우는 게 tired입니다. 그쵸? 근데 이 tired는 동사가 아닙니다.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피곤하다라고 하면은 feel tired, feel tired 얘랑 같이 기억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피곤해 영어로 feel tired 됐죠? 그럼 그녀는 가끔씩 아주 피곤합니다. 여기다가 very tired만 써주면 되겠네요. 아주 피곤한 거니까. 시작. 너무 잘했죠? She sometimes feels very tired. 얘가 동사기 때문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s 붙이는 거 빼먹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She sometimes feels very tired. 다음 표현, 우리는 보통 함께 외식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자, 외식하는 건 밖에 나와서 먹는 거죠. 그래서 먹다, eat, 밖에서 out, eat out. 함께는 모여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를 쓴다? Together, together, eat out together 하면은 함께 외식하다라는 동사. 그럼 앞에 우리는 보통만 쓰면 되겠죠. 보통은 여러분 단어가 있어요. 바로 usually, usually. 일반적인, 일반적으로라는 뜻으로 보통이란 뜻으로 많이 씁니다. 그럼 우리는 보통 밖에서 함께 외식한다. 시작.
그렇죠. We usually eat out together. We usually eat out together. 나는 여기서 아침을 절대 안 먹어 라는 뜻이에요. 자, 절대 뭔가를 안 한다. Never. Never. 이 단어를 씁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Never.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단어 안에는 not ever라는 이 단어가 이렇게 바뀐 겁니다. 이 단어 안에 not이 이미 들어가 있다 없다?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자체가 부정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얘기할 때 I don't never 이런 영어는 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문장 만들어 봅니다. 나는 I 절대로 eat하지 않습니다. breakfast를 여기서. 자, 문장 만듭니다. 시작. 너무 잘했어요. I never eat breakfast here. 이렇게 되겠죠? 그는 좀처럼 내게 먼저 전화 안 해. 자, 좀처럼 뭔가를 안 한다. Rarely. Rarely. 이 단어를 씁니다. 자, 이거 발음이 너무 어렵거나 외우기 힘들다. 여러분이 스테이크 집에 가면은 스테이크 굽기가 있어요. 거의 안 익은 상태로 주는 거를 우리는 rare, rare 라고 합니다. 그래서 rarely 하면은 거의 안 하는 이라는 느낌. 거의 안 굽는 스테이크니까. 자, 이것도 힘들다. 여러분 게임하다 보면은 애들이 어, 나 레어템 얻었어. 레어템. 레어템이라는 말을 가끔씩 합니다. 이 레어템의 의미는 희귀한 물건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rarely, 희귀하게 거의 뭐뭐 안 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됐죠 여러분? Rarely. 이제 외웠으면 갑니다. 그는 이 자체도 부정이에요. 전화한다. 나에게 먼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갑니다. 시작.
너무 잘했어요. He rarely calls me first. He rarely calls me first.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티비를 자주 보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는 주어는 we입니다. 자, 여기서 부정문에 대해서 어렵습니다. 우리 일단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티비를 보지 않아. 문장 만들어 볼게요. 시작. 너무 잘했죠, 여러분? We don't watch 티비. We don't watch 티비. 됐죠, 여러분? 자, 중요한 게 뭡니까? 나는 자주 본다. 나는 본다 자주. 어떤 게 더 듣기가 편해요? 자주 본다가 듣기가 편하죠. 그래서 always, sometimes, usually, never, rarely 이런 단어들은 동사 앞에만 쓰면 돼. 행동하는 동사 앞에만. 그래서 항상 부정문이 와도 여기다가 often 써주면은 완벽하다. 근데 나는 어 선생님 저는 이게 헷갈려. 여기다 쓰면 안 돼요? 됩니다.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여기다 써도 되고 여기다 써도 되고. 보통은 여기다 쓰는데 난 여기다 쓰고 싶다. We often don't watch 티비. Doesn't matter. You can say that. But most of native speakers, they just say we don't often watch 티비. 요거를 더 많이 쓴다는 소리죠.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정답은 we don't often watch 티비가 되겠고, 그들은 항상 동의하는 건 아니야 라는 뜻입니다. 자, 동의하다 agree, agree. 그쵸? 항상 부정문 그들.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시작. 너무 잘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They don't always agree. They don't always agree. They don't always agree. 나는 밤에 커피를 절대 안 마셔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나는 절대 안 마셔. 뭐를? 밤에. 끝이죠? 시작.
너무 잘했어요. I never drink coffee at night. I never drink coffee at night because I can't sleep. 그는 좀처럼 화를 내지 않아. 자, 좀처럼 뭐뭐 안에 이 자체가 부정입니다. 앞에서 공부한 거 rarely, rarely. 자, 그래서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화를 내다. 우리 화내다 하면은 보통 angry, angry. 얘를 얘기하는데 얘는 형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가 동사를 써줘야 돼요. 근데 우리 흔히 형용사 앞에는 비동사를 쓴다 해서 be angry 하면은 화나 있는 상태다라는 뜻이에요. 화난지는 모르겠어. 근데 걔가 그냥 화나 있는 상태다. He's angry. He's angry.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이유가 있었어. 걔가 기분이 좋다가 화가 난 겁니다. 상태가 변화한 거예요. Change or become의 의미로 갈 때는 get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다라는 의미는 화를 얻는 거니까 get angry. 화나 있다라고 하면은 be angry. 요거 여러분 꼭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는 좀처럼 화를 내지 않아. 시작. 그렇죠. 바로 뭐다? He rarely gets angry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은 he rarely gets angry. 여기 now가 있는데 이 사실 now가 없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now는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요게 답이 잘못됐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 점을 요렇게 찍으면 되겠죠. 넘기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자주 오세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너는 여기 자주 오니? 물어볼 때는 do를 쓰고 숨어있는 주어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자주 오니 여기. 그래서 문장 만들면 너무 잘했어요. Do you often come here? 가 되겠죠? 자, 다음이에요. 그는 항상 피곤해 보여요. 그녀는이군요. 자, 물어보는 거니까 그녀는 삼 인칭 단수니까 do가 좋을까요? does가 좋을까요? 그렇죠.
항상 피곤해 보이다라는 동사 피곤한. 자, 갑니다. 시작. 너무 잘했습니다. Does she always look tired? Does she always look tired? 그들은 보통 야근을 하나요? 라는 뜻이에요. 자, 야근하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이 한자어를 풀어봅시다. 야근은 늦게까지 일하다. 자, 이게 야근입니다. 그쵸? 그럼 여기 일하다라는 동사 work, 늦게 late. 이렇게 잡아 빼면 돼요. 그들은 보통 늦게까지 야근하나요? 일하나요? 시작. 그렇죠. 물어보니까 do고 Do they usually work late? Do they usually work late? 이렇게 하면은 늦게까지 야근을 보통 하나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와 함께 여러분 빈도부사라는 걸 공부해봤어요. 영어를 공부할 때 여러분 절대로 공식을 만들지 말고 이해를 하고 하나씩 대입하면서 여러분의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해야지 말을 할 수 있는 영어가 나옵니다. 외우는 영어는 그냥 지금까지 많이 해봤잖아요. 잘 되지 않는다. 이걸 기억하면서 어, 프랭크쌤과 이렇게 영작하면서 뭔가를 계속 만들어 보면은 말이 나올 것 같아. 그러신 분들 여러분, 프랭크 네이버 검색창에 프랭크쌤 영어를 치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제가 숙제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 체계적으로 다 올려놨어요. 책도 있고 강의 보면서 숙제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따라오다 보면은 영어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 근데 혼자 하는 게 힘들다? 또 저희가 또 일 대일 전화 영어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전화로 공부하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은 저희 학원이 있어요. 오프라인 학원도 있으니까 학원에 오셔서 직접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함으로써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나한테 맞는 방법 한 가지를 선택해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멀리 있다면 전 개인적으로 온라인 수업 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근처, 우리 학원 근처에 있다면은 학원에서 오셔가지고 직접 하는 게 사실 가장 효과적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저와 함께 이렇게 계속 영어 공부를 하면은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